오늘 소개해드릴 영양만점 믹스는 미숫가루, 올리브유, 통깨 조합의 효과예요. 올리브유의 불포화 지방산은 콜레스테롤 개선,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미숫가루 속 지용성 비타민 A, D, E, K 흡수를 도와줘요. 올리브 오일에 풍부하고 건강한 지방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또한 칼슘과 마그네슘의 보고인 참깨는 뼈 건강에 좋습니다. 특히 미숫가루와 함께 섭취하면 우리 몸의 필수적인 비타민 흡수를 돕는 효과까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올리브유와 함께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미숫가루에 넣으면 맛과 풍미가 더욱 좋아져요. 만드는 방법도 정말 간단해요. 미숫가루 3스푼, 물이나 우유 200ml, 올리브 오일 1스푼, 그리고 곱게 간 참깨 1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한 영양 만점장, 건강, 피부 건강, 심장 건강까지 한 번에 챙겨보세요. 올리브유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사용해야 영양소가 풍부해요. 너무 많이 넣으면 느끼할 수 있으니 소량 1, 2티스푼 정도만 넣어야 좋아요. 통깨는 볶아서 갈아 넣으면 소화가 잘 되고 영양 흡수율이 올라가요. 이제 간단한 재료로 놀라운 효과를 설명과 댓글란에 있는 가루야방앗간 미숫가루로 경험해보세요.